안녕하세요. 아이디 악녀입니다. 아이디 악녀는 현재 주인공이라는 상점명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번개장터와 카톡, 카스에서도 확인이 가능하세요. 카톡 등록하신 후에 다른 상점들 문의하시면 친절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어, 이번 연도 이천십육 년 어, 제작된 디자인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첫 발주 물품이에요. 이번 연도 제가 이제 상점을 접었다가 다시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감안했을 때, 네, 조금 오랜만에 발주를 시키는 거라 조금, 어, 긴장감도 있었는데 생각보다 더 발주 물품이 잘 나와서 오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렇게 가로줄 무늬가 은은하게 들어간 예, 파스텔 계열의 영수증 떡메입니다. 폰트가 참 특이하죠? 이것도 제가 디자인 해가지고 넣은 거라, 어, 흔하지 않은 디자인, 예, 언제나 흔하지 않은 디자인을 선호하기 때문에 이렇게 흔하지 않은 디자인의 영수증 떡메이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제가 임시로 사용을 해봤어요. 요거는 한 권의 금액은 우포 이천 원, 우편비 포함해서 이천 원이시고요. 그리고 한 권을 추가하실 때마다 두 권째, 어, 두 권부터는 우편비를 뺀 천오백 원씩 추가해서 두 권째부터는 삼천오백 원 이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권 약 백 장 정도고요. 사이즈는 구에 구 사이즈, 역시나 큰 사이즈고요. 아무래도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조금 더 큼직하게 네, 사용하시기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임시로, 어, 이렇게 사용을 해본 거고요. 요거는 이제 보내드리거나 뭐 이렇게 하는 제품이 아니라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파본으로 나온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쓰려고 따로 파본들은 빼놓은 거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파본이 들어가지 않도록, 어, 잘 조금 더 신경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는 함께 나가는 쿠폰이고요. 어, 이렇게 명함 겸 쿠폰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명함을 모아주시면 쿠폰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쿠폰 사용 방법 오천 원당 한 장씩 드리고요. 열 장 모으시면 소소한 램봉이나 혹은 물품으로 교환이 가능하세요. 스무 장을 모으시면 사천 원 상당의 제품으로 교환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제품 교환 전에는 꼭 상점을 들리셔서 상점의 물품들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현재 재고가 있는지 없는지 함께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안녕.